우리는 황건의 역도에게 승리했다. 그러나 원소님은 내가 섬겨야 할 분은 아니다. 그렇게 느낀 나는 원소님의 진을 뒤로 했다. 나는 진정한 주공을 찾아 각지를 방문했다. 그리고 공손찬님의 지인을 방문하고 있을 때 원소님이 반동탁 연합군을 일으켰다는 정보를 얻었다. 동탁은 한실을 업신여기는 역적. 이것은 난세를 바로잡을 혹이다. 그래서 나는 공손찬님을 따라 반동탁의 연합군에 참가하기로 했다.
너는 황건적을 구축했을 때에 조운인가? 한동안 안 보인다고 생각했는데 공손찬 밑에 있었는가? 모셔야 할 주군을 잘못 알아가지고서. 뭐 좋아. 이번은 역적 동탁을 토벌하기 위한 싸움이다. 이 명가인 원본초가 맹주로서 제후의 연합을 인솔하는 이상 너도 분발하여라. 목표는 적 동탁. 하지만 그 전에 맹장 여포가 지키는 호로관이 격전지가 되겠지. 어떻게 해서든지 호로관의 앞에 진군하여 동탁의 목을 취하는 것이다. 천자를 모시는 몸이 황제의 치세를 흐트리다니 웬 불경함, 무슨 불충인가. 모두 나를 따르라. 역적 동탁의 손에서 황도를, 한실의 위신을 되찾도록 하자.
진군하라! 역적을 모조리 토벌하는 것이다!
따끔한 맛을 보고 싶으냐? 오래간만에 강적과 만났구나.
적장을 잡았다!
우리의 공격을 무너뜨리게 할 수는 없다.
우는 속도가 생명. 나를 따르라! 적을 가볍게 보지 마라. 여기는 수비다.
걸렸다. 자, 지금이다.
내가 날려버려 주겠다.
꽤 하는구만.
다음에는 지지 않을 테다.
적장을 잡았다.
오래간만에 강적과 만났구나.
적장을 잡았다.
겁쟁이들이 나와 적토로 모두 쳐부숴주마!
아, 역으로 오거라! 좀 하는군.
여기는 물러나야겠군.
적장을 잡았다!
삼가하라, 자중하는 것이다.
적이지만 훌륭한. 이 방어의 요충을 돌파할 수 있다고 생각하나?
멍청이들이 나를 죽일 수 있다고 생각했느냐?
혼자서 도전하겠다는 건가? 봐주진 않겠다. 부끄러이 죽기보다 살아서 오명을 씻겠다.
적장을 잡았다.
잘해주었다. 질리지도 않는가? 쫓아버려주마. 단번에 깨뜨리겠다.
잘난 척하기는 잘게 잘라주겠다.
여포는 상대하지 말아라. 우회로로부터 동탁을 노리라. 삼가하라. 자중하는 것이다.
에이, 여포야, 몸보다 나를 지켜라.
지금이 호기다. 전군 진군하라.
피레미가 내가 쳐부숴주마. 남자인가? 내 목숨은 몇 개더냐?
수지가 영님이 사라져간다.
적장을 잡았다.
역적 동탁을 마침내 무찔렀다. 이것도 연합군의 제후가 힘을 합한 결과다. 맹주로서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동탁 타도라고 하는 목표가 완수되어 연합군은 해산한다. 하지만 명가의 깃발 아래 싸운 날들을 모두 잊지 않겠지.